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휴일 잘 지내셨나요? 어, 받아놓은 날인데도 왜 그렇게 더디게 가는지 정말 일일이 여삼추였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봄바람을 많이 쏘이고 왔습니다. 어, 그렇게 기다렸던 날이 드디어 내일 모레로 다가왔습니다. 가수님의 디지털 싱글 뜨개 옷이 이십팔 일 오후 여섯 시에 발매되는 것으로 모든 분들이 이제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잔뜩 기대를 하고 있는데 카페를 들어가 봐도 유튜브를 들어가 봐도 내가 원하는 그 소식은 없어요. 내가 원하는 그 소식은 없고 자꾸만 스밍해라 스밍해라 이런 소리만 해요. 어, 스밍하라고 그렇게 열심히 얘기하는데도 귀똥으로 들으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또 어떤 분들은 귀담아 들으시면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요. 어, 하나 했더니 두 개 하라 그러고 두 개 했더니 세 개 하라 그러고 그래서 거절할 수 없어서 여러 개 하고 계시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이제 투표는 뭐 알아서 굉장히 열심히 하고 계시고 다계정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는 것 같고 그래요. 근데 이제 우리가 살다가 이런 날이 있을 거예요. 어, 갑자기 막 등이 아파요. 어, 목이 아프면 우리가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들여다봐서 그런 거 알아요. 그리고 눈이 아파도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들여다봐서 그런 거 알아요. 그런데 등이 아프면 그 원인을 몰라요. 어, 등이 왜 아프냐 하면요, 우리가 그것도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들여다봐서 그래요. 이렇게 두 손을 모으고 자꾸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다 보니까 등이 한쪽 방향으로 움직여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등 운동도 꼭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카페 여기저기에서는 계속해서 이십팔 일 대비 서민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어제 어, 오월 이십팔 일이 정말 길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선총하기에 딱 길일이라는 얘기예요. 서민만 가지고는 부족한데 선총하기에 딱 길일이에요. 그래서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유월을 다시 시작하고 이렇게 해서 한 열흘 정도 선총을 하기에 딱 적합한 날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보면 어, 오월 삼십일 일까지 바짝 하고 그 다음에 유월에는 어쩌면 어, 예전 당신편 할 때처럼 조금 느슨하게 선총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해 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음, 첫날 서미, 어, 선총을 열 개를 하고요. 그 다음 날은 무려 스무 개 하고 그 다음 그 다음 날들은 열네 개씩 이렇게 하는데 어, 다음 곡 다운 받는 게요. 우리가 이제 두 가지 버전으로 발매가 된다 그랬어요. 그 오리지널 버전, 그 다음에 어쿠스틱 버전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마 우리가 다운 받으려 그러면 그냥 엠피쓰리 곡 다운 받고 풀락도 다운 받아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십팔 일 오만 원을 충전하면 딱 쓰기 좋은 그런 어, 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뭐 세계정 하시는 분들은 십오만 원을 써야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우리가 어차피 뭐 콘서트 가는 거고 내 자식 키우는 그런 마음으로 시작하셨기 때문에 기꺼이 오케이 하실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카페에 오늘도 들어가 봤더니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어떻게든 자나깨나 스밍 스밍인데, 아, 이제 제가 이런 걸 좀 느끼는 것 같아요. 유튜브를 하면서 가수님의 얼굴 사진이나 뭐 아니면 다른 얘기를 듣고 싶은데 원하지 않는 얘기들을 제가 자꾸 전달해 드리는 것 같아요. 스밍하라는 얘기. 음, 제가 투표하라는 얘기는 많이 안 해요. 그렇죠? 근데 자꾸 스밍하라 그러는데, 어, 자나깨나 우리 스밍을 해야 돼요. 멜론 스밍만이 답이에요. 멜론 스밍이 최고의 정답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차선으로 삼성뮤직이라든지 지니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지니를 안 해드리는 이유, 어, 말씀드렸나요? 음, 물론 지니가 중요해요. 지니 중요하고 멜론도 중요하고 이런데 저는 지니보다는 멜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멜론을 먼저 올려놓고 그 다음에 지니를 해야 되고 이제 이러는데, 아, 참 어제 어떤 분이 그런 질문을 해주셨어요. 이십팔 일 곡 다운 받으면 엠피쓰리로 나는 다운 받아서, 엠피쓰리 아니죠. 엠피쓰리 다시 유에스비로 다운받아서 어, 들으려고 그럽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난번에 이거 곡을 유에스비로 담는 것을 알려드렸어요. 그렇죠? 제가 안 알려드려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다른 유튜브 검색해서 충분히 유에스비에 담으실 거예요. 근데 유에스비에 담아도 우리 가수님에게 도움이 되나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가수님에게는 도움이 안 됩니다. 안 돼요. 그런데 그러면 황영웅 시대는 왜 그동안 유에스비에다 수십 개를 담아가지고 동네방네 퍼날랐냐고요? 어, 그거는 제가 이제 그 씨디를 주면서 원 플러스 원으로 준 거예요. 이번엔 디지털이잖아요. 디지털이, 디지털로 됐고, 어, 멜론에 올라왔으면 무조건 멜론에서 받는 게 최고예요. 멜론을 듣는 게 계속 서명해 주는 게 최고인데, 어, 우리가 이제 그 씨디를 다른 친구들에게 나눔을 했어요. 나눔을 하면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내 차에는 씨디가 안 들어가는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친구들은 뭐냐면 난 듣고 싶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씨디 한 장 주면서 유에스비를 하나 줬어요. 유에스비를 하나 주면 씨디는 그냥 눈으로 보는 거고 유에스비는 꽂아서 듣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거는 판매 만 사천 원짜리 파는 걸로 끝난 거예요. 만 사천 원짜리 파는 걸로 끝난 거고, 그 다음은 우리가 멜론에서 들어줘야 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유에스비로 만들어서 내가 친구들에게 알리는 거 좋아요. 알리면 그 친구들이 그 유에스비로 듣고 또 가수님에 대해서 알게 되고 나중에 또 우리 팬으로 들어오고 뭐 이런, 어, 계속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건 좋은데, 지금 일시적으로 눈에 보이는 도움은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뭐 아직도 씨디 많이 가지고 계시는 분 계시죠? 저도 그 미니 앨범부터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그거를 일부러 가지고 있는 거예요. 새로운 신입이 들어왔을 때 그럴 거예요. 아마 가수님의 노래를 멜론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듣지만 나는 그래도 그 씨디를 가지고 싶어. 어느 순간 내가 팬이 되면 이거를 보유하고 싶은 그런 욕, 욕망이 생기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그분들에게 나눠 드리려고 제가 이제 일부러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번에는 멜론으로 들어주시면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또 이런 게 있어요. 어, 이거 발표되면 황영웅 티비에도 곡이 올라오나요? 거기서 들으면 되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멜론에 올라온다고 해서 가수님 채널에 바로 가진 않을 거예요. 분명히 안 간다고 봐요. 그럼 이제 유튜버들이 어떻게 하느냐 하면 멜론에 나오면 그 곡을 다운받아 가지고 유튜브에서 돌릴 거예요. 그럼 그거 보세요. 그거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제 우리 그 멜론을 잘 하시고 팬카페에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거 유튜브에서 들으면 안 돼요. 황영웅 티비 가서 들어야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 시간에 황영웅 티비에는 그거 안 나올 거예요. 안 나올 거고 멜론에만 나올 거예요. 그럼 멜론 스밍 하시는 분들은 곡을 듣고 어, 스밍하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 또 이제 멜론 가입이 못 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잖아요. 그리고 황영웅 가수라, 황영웅이라는 사람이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도 태반이에요. 훨씬 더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은 어떤 경로를 통해서 우리 가수님의 이런 노래를 듣고, 아, 신곡 뜨개옷이 나왔네. 뜨개옷을 듣고 어, 굉장히 잘 부른다. 그래서 또 가수님을 찾아서 정규 앨범, 미니 앨범 뭐 이런 걸 다 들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황영웅 티비를 찾아올 수도 있고 또 우리 팬카페를 찾아와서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제발 유튜브에서 가수님 노래 띄웠다고 이거 내려주세요, 카페 신고하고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아셨죠? 모든 사람이 나와 같지 않아요. 나와 같지 않다는 거를 생각해 주셔야 되고요. 나는 멜론도 알고 황영웅 팬카페도 알고 황영웅 티비도 알아요. 그렇지만 그 수많은 사람들은 그거 아무것도 몰라요. 아무것도 모르고 어떻게 유튜브에 노출됐을 때 그것을 보고 우리 가수님을 찾아온다. 이렇게 거꾸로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죠? 어, 뭐 이런저런 뭐 돈 때문에 어쩌다 이런 얘기 하실 거 없어요. 어, 궁극적인 목표는 그분들이 올리는 사람들이 우리 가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가수를 좋아하고 우리 가수를 다른 사람에게 알리고 싶다, 이런 생각으로 올려준다, 이 생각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콘서트 얘기가 없어요. 콘서트 얘기가 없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 하세요. 왜 힘들어 하느냐?
음, 우리가 작년에 정규 앨범이 발매되고 나니까 콘서트가 있을 것이다. 이래서 여행을 미뤘어요. 여행을 미뤘는데 또 뭐 산불이 크게 났고 쇼케이스를 했어요. 그래서 쇼케이스를 봤어요. 그리고 쇼케이스가 있었지만 봄에 콘서트가 있을 것이다. 봄날의 고백 이 뭐 이런 배너들도 나왔었어요. 그래서 또 이제 콘서트가 있을 것이다. 서울은 지나갔지만 그럼 지방을 먼저 거쳐서 어, 서울이 조금 열기가 식었을 때 다시 서울로 올라오지 않을까. 마지막 피날레는 서울에서 할 것이다. 이런 예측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우리는 어떻게 했느냐? 어, 우리가 가고 싶은 여행을 미뤘어요. 계속해서 가수님 스케줄에 맞추려고. 그랬는데 계속 발표가 없더니 삼월 십사일 날 가수님이 사월에 신곡 발매하고 오월에 콘서트 합니다 이랬어요. 그래서 또 오월에 여행 계획을 안 잡았어요. 저는 오월 팔일 날 잡아놓고 조마조마했잖아요. 그때 처음 시작하면 또 첫 콘을 못 보게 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오늘이 지금 오월하고도 이십육 일이에요. 오월 이십육 일인데 아직 콘서트 이야기가 없어요. 그럼 우리가 그냥 생각해 보건대 유월 말까지는 콘서트가 없어요. 그러니까 유튜브 여기저기에서 뭐라고 나오느냐 하면 황영웅 콘서트 칠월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어디에서는 구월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또 어떤 채널들은 뭐 칠월 콘서트 구월 어, 방송 활동 시작한다 이런 식으로. 근데 정전에는 오월에는 또 뭐라 그러냐면 칠월에 방송 활동 시작한다 그랬어요. 근데 계속 추측을 하는 것 뿐이에요. 우리도 추측을 하고 유튜브들도 추측을 하고. 그렇지만 소속사 측에서 알려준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쯤에서 이러시는 분 계세요. 나 이제 여행을 가기는 가야 되겠는데 가도 되냐? 가세요. 일단은 가셔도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뭐 칠월 중순 이러면 조금 더 그 예약을 좀 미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미국에서 오신 분 뭐 칠월 팔일 날 돌아가신다 그랬는, 미국으로 다시 돌아가신다 그랬는데 어, 그분 뭐 첫 번째 콘서트를 보고 가시게 될지 못 보고 가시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내일이라도, 글쎄요, 오늘 내일은 신곡에 대해서 더 신경 쓰느라고 만약에 콘서트 계획이 있어도 어, 그냥 지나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 또 모르겠어요. 또 갑자기 동시에 발표해 줄런지. 어쨌든 우리가 이제 내일 모레 어, 여섯 시에 신곡 뜨개 옷이 발매가 되고요. 이 뜨개 옷을 끌어올리는 게 우리의 가장 다급한 일이에요. 지금 우리 눈앞에 딱 있는 일이 그건데, 어, 작년 정규 앨범 발매했을 때 그때의 그 스밍했던 인구에 비해서 너무 많이 줄어들었어요. 너무 많이 줄어들었고 이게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자꾸 미적미적하고 뭔가 기다리는 대로 안 되고 또 바깥 분위기는 또 다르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열이 식, 열기가 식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신곡을 쌈박하게 해가지고 돌아오면 우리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렇죠? 다시 이제 서명하게 될 것이고, 또 이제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전 때 멜론이 좀 성적이 낮아지고 다른 가수들 올라가고 이랬을 때 어, 이건 멜론 순위를 올리는 것은 우리 팬들만의 영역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해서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불특정 다수 그런 분들이 유튜브나 이런 것을 통해서 들어봤는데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나 멜론 서명 목록에다 자기가 보는 멜론, 멜론 플레이 목록에다 놓고 플레이리스트에 놓고 한번 들어보겠다 이래서 다운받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면 저절로 이 멜론 순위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팬카페 회원 뭐 육만여 명 이거 가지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 가수님이, 아 이제 저 그거 까먹으려 그러는데요. 불타는 트롯맨 때 가수님을 응원했던 분들이 백오십만이라 그랬던가? <laughs> 제가 했던 얘기도 까먹었어요. 하여튼 우리 가수님에게 투표했던 사람은 삼십만 명 정도 돼요. 삼십만 명 정도 되고, 그 불타는 트롯맨에 총 투표했던 분들이 한 백오십만 정도 될 거예요. 투표했던 사람만. 그렇다면 그 불타는 트롯맨이라는 프로그램을 본 사람들은 오백만이 될지 그 이상이 될지 몰라요. 그래서 그렇게 많은 분들이 일단은 황영웅이라는 이름을 한번 서치도, 서치도 들었어요. 들어놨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가수님의 이름을 들으면 어디선가 들었는데 이렇게 하고 찾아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들의 마음을 우리 팬카페에만 두지 마시고요. 더 많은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 가수님의 팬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어제 제가 이제 남편이랑 데이트를 하고 왔는데 그러더라고요. 역시 황영웅이다. 우리 가수님의 목소리도 좋고 노래도 좋고 노래, 노래를 정말 잘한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노래를 그렇게 잘 아는 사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가수님이 노래를 해가지고 어, 더 많이 나가면 정말 더 많은 팬들이 모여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제가 주변에 그 씨디 나눠줄 때도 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정말 노래를 잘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신곡이 나와서 유튜브에 노래가 뜬다 그러면 아, 이분들이 홍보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멜론 가입자가요, 어, 가수님 멜론 가입자가 한 만 삼천 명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그 정도밖에 안 되고, 카페 가입 인원은 육만여 명, 육만 명이 아직 안 되고 이렇게 있는데 이 사람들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다면 어, 인스타나 유튜브나 이런 데서 또 더 많이 해줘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진위를 또 하자고 그러는데, 에스케이에서 지금 엘지나 케이티로 옮겨가신 회원들이 많을 거예요. 많으시고요. 지니는 서밍하고 선총하고가 오십 대 오십이래요. 오십 대 오십이니까 조금 멜론보다는 좀 유리해요. 멜론은 서밍이 사십, 선총이 육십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니를 공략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오리지널은 그거예요. 멜론이에요. 그래서 멜론을 서밍 선총하면서 아티스트 순위도 끌어올리면서 이렇게 멜론에다 총력을 다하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오늘도 뭐 별로 듣고 싶은 얘기는 안 해드렸어요. 그렇죠? 우리가 원하는 얘기는 바로 그거예요. 언제 콘서트 한대? 그거예요. 몇 개 지역에서 한대? 몇 번 한대? 우리가 원하는 소식은 딱 하나예요. 딱 하나인데 계속해서 다른 얘기들만 해드리는데 결국은 이게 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과정을 거쳐야지만 콘서트를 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요. 지금 멜론 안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휴대폰 가게 다녀오세요. 휴대폰 가게 다녀오셔가지고 오월 말 유월 초 한 달만이라도 꼭 서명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